내일부터 폴더블7 사전예약 개통이 시작되기 때문에 통신사별 대략적인 할부 원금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SK텔레콤과 KT인데요. 리베이트 금액은 50만원 정도입니다. 다만 폴더블7 예약 정책이 오픈되었을 때 기존 중고 이동을 해서 추가 지원을 받는 분들은요, 리베이트 금액이 80에서 90만원 정도였을 겁니다. 개통점 수익금을 빼주시면요, 60에서 70만원 정도 지원을 받을 수 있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지금은 끝난 정책이지만요, 해당 정책으로 개통하는 고객분들이 생각보다는 많을 겁니다. 벌써 단말기를 수령한 분들도 많이 있을 거고요. 21일 예약을 하면요, 50% 이상은 512기가 단말기 수령이 힘들다고 하는 매장들이 있을 겁니다. 그리고 리베이트 대비 지원이 적기 때문에 지금 사전 예약을 해서 구입하는 건 추천하지 않습니다. 지금 SK텔레콤, KT, 폴더블7 사전 예약 하시는 분들은 30만원 정도 지원이 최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